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네, 어서 오십니다. 자, 일월 국내 증시가, 어, 우선 외국인이 네, 코스피에 다시 돌아오면서 네, 좀 대형주 중심, 어, 좀 탄력성은 없지만 네, 탄탄하게 일단 그 받쳐주고 있고, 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이제 또 중소형 또 테마군들이, 어, 또 활기찬 또 순환매까지 나오면서, 어, 우리 또 십이월 말, 네, 그 또 연초에 네, 다시 한번 또 작년 연저점 수준까지 이탈했던 부분을, 어, 또 빠르게 네, 또 반등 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미증시는 이제 마틴 루터 킹데이로 이제 휴장이었고, 네, 그리고 특히, 어, 어제 국내 증시는 이제 장중 또 코스피가 이천사백 선 네, 회복했고요. 또 원달러 환율도 계속 좀 긍정적인 네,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이제 구 개월 만에 네, 최저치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자, 어제 이제 컨텐, 엔터 컨텐츠 그리고 게임, 네, 그리고 화장품, 네, 중국 소비 관련주 쪽이, 네, 중국 쪽, 네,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이제 많이 움직였는데, 어, 역시, 네, 큰 이유는, 네, 유동성 공급입니다. 회원분들. 네, 춘제 앞두고, 어, 보시면은, 네, 백사십삼 조, 네, 백사십삼 조 원을 이제 공급하겠다고 이제 그 중국이, 네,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지금 reopening에 이어서, 그쵸? 경기 재개에 이어서, 네, 유동성 공급까지 이제 계획을 하면서 지금 우리 증시뿐만이 아니라요. 네, 전체 글로벌 증시, 네, 지금 이끌고 있는 게 지금 여기 중국 모멘텀입니다. 네, 특히 연말 연초. 네, 그래서 지금 어제 이와 관련해서 네, 새로운 이슈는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컨텐츠, 엔터, 게임, 웹툰, 네, 기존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었네요. 네, 이쪽 섹터군들이 한 번 더, 네, 튀었고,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섹터는 이제 국내 자체적으로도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감, 네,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공, 네, 인공, 못하네요. 인공지능과 이제 로봇, 최근, 네, 모멘텀 살아, 어, 살려가면서, 네, 추세, 네, 유-, 움직여졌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도 잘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신재생인데, 네, 태양광 풍력 그리고 수소까지예요. 수소 연, 네, 수소 연료까지. 네, 태양광 풍력, 네, 수소 연료까지, 네, 이것까지 같이 이제 하나씩 봐야 하는, 네, 그런 위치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특징적으로, 어, 주말에 이렇게 화장품과 더불어서 같은, 네, 이슈가 있었던, 네, 그 아랍에미리트의 이제 또 투자 이슈 있었잖아요. 네, 원전과 방산, 네, 이런 애들 오히려 시초가부터, 네, 좀 밀렸는데, 어, 어제 설명드린 대로, 어, 우선 재료 소멸인 거죠. 추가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네, 항상 그것이 확인이 되면은, 네, 상승이든 하락이든 멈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오히려 거꾸로 화장품이라든가 이런 애들은 네, 추가 모멘텀이 있는 거죠. 중국 reopening. 그렇죠? 근데 반대로, 어, 이쪽 원전과 방산은 지금 한 구간이 그냥 완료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추세가 이탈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 요번 이제 그 아랍에미리트 투자 이슈에 대한 그 구간은 종료된 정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네, 지금 섹터의 흐름이 어, 중국 관련주들 있죠. 컨텐츠, 네, 그리고 웹툰 특히, 네, 웹툰 중심으로 한 컨텐츠, 그리고 화장품, 네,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이런 애들은 지금 이렇게 상승 일 파, 그 다음에 조정 이 파 다음에 최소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회원들. 네, 중국 관련주들. 네, 주도주들 중에 한두 종목들은 네, 이렇게 삼파동 시세가 왔고. 그렇죠? 네, 그래서 얘네, 그래서 이쪽은 뭐냐면, 어, 우선 주도주 애들 눌림목시 반복 매매랑, 네, 그 다음에 특히 어제 웹툰 쪽에서는 후발주자들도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그런 쪽에 대한 또, 네, 관심, 네, 동시에 필요하고, 지금 이제 신재생은, 네, 작년 하반기 쭉 이렇게 하락 추세를, 네, 이제 벗겨내는, 즉 다시 한번 추세 전환하는, 네, 로봇과 바-, 어, 합쳐서요. 로봇, 태양광, 풍력, 네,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지금 이제 매집 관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이고, 자, 그래서 지금, 어, 그 다시 한번 좀 회전율을 높이면서 매매할 수 있는 좀 공간이 상당히 좀 열려져 있고, 네, 그 다음에 좀 순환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화장품 쪽, 네, 지금 저희가 계속 일월부터 계속 요 네 종목 계속 적어드렸네. 특히 여기 두 종목, 화장, 네, 청담글로벌과 연우인데, 우선 어제 연우도, 네, 박스권 상단 전고점이죠. 네, 시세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 돌파 보면서 다시, 어, 또 재공략, 네, 비중 확대 타점 볼 거고, 계속 이거 저장해 놓으셔야 됩니다. 네, 청담글로벌, 연우, 뭐 한국화장품, 네, 토니모리, 뭐 코리아나, 컬러레이, 뭐 이 정도가 이제 화장품 쪽 보시면 되고, 대형주 건드릴 필요 없죠. 그리고 또 중국 reopening 관련해서 뭐 여행이라든가 뭐 면세점 이런 것들보다 확실히, 네, 단기 스윙 기준에서는, 네, 화장품, 네, 테마 종목군들이, 네, 퍼포먼스가 좋죠. 그래서 최장기, 네, 관점으로 이제 매매 스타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 네, 중국 reopening 관련해서는 이제 화장품 쪽 예, 이제 집중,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월 초에 주춤했던 것들은 이제 그 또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재증가세, 네, 계절 효과로, 네, 그리고 또 중국의 또 보복 조치 이런 것들이 있었으나, 네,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네, 큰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어, 바로 리, 어, 중국 reopening에 대한 큰 방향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네, 이런, 어, 또는 갑작스럽게 증가한 신규 확진자라든가 또 단기 보복 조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문을 열 겁니다. 네, 그리고 또 국내, 네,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가 이번 주 오늘부터네, 오늘부터 또 논의가, 네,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어, 또 두 번째가 이제 한한령 해제 소식, 네, 또 어제 유동성 공급으로 한 큰 중국 모멘텀을 살려가면서, 네, 뭐 핑거스토리 상한가 같고요. 또, 또 미스터블루, 뭐 다 지금 저희 종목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종목군들이 일단, 네, 다시 한번 시세가 나왔고, 어제 특징적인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거 후발주자거든요. 네, 대원미디어, 네, 엠비티, 네, 타코미디어. 기존에는 어, 요, 요 네 종목에다가 애니플러스 정도까지, 네, 다섯 종목 중심으로 움직였다면 다 웹툰입니다. 웹툰 관련 컨텐츠겠죠. 네, 그런, 어, 이렇게 다섯 종목 중심으로, 네, 움직였었는데, 어, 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후발주자들도, 네, 충분히, 네, 지금 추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가, 어, 우선 핑거스토리, 네, 그리고 미스터블루, 네, 키다리 스튜디오 챙기고, 네, 그 다음에는 대원미디어 이제 후발주자로 좀 모아놓은 상태인데, 얘네들도 끝난 게 아니에요. 특히 여기 디엔씨 미디어와 네, 키다리 스튜디오는 아직 갈 곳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일 차 목표가는 도달은 했지만 역시 계속 이겁니다. 회원들 주도주. 네, 어, 먼저 이제 출발이 나온 애들, 네, 주도주 반복 매매. 그쵸? 네, 주도주 반복 매매와 이제 후발주자는 저기 신규 타점, 네, 이런 애들은 네, 신규 타점으로 보시면 되고, 그쵸? 네, 그리고 한번 일 차, 일 차 목표가라든가 이런 애들 준, 네, 주도주 애들은 네, 이제 반복 매매. 그쵸? 네, 반복 매매 타점으로 이제 체크가 필요한, 네, 그런 구간입니다. 지금 시장 주도하는 섹터군들의 이제 top pick 종목들 한번 쭉 점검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이네요. 그쵸? 어, 여기 보시면 정부의 산업 에이아이 내재화. 그쵸? 네, 산업 내재화 또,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에이아이 투자 모멘텀. 네, 그래서 역시 이쪽 종목군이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솔트룩스, 마인즈랩, 네, 코난 테크놀로지인데, 이제 후발로는 역시 이노론, 이노, 네, 이노롤스, 루닛, 핀텍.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도 이제 이런 섹터군의 후발주자들과 그 다음에 이제 반복 매매. 그쵸? 네, 이런 타점인 건데, 지금 계속 순환매가 상당히 활발해요. 장중에도 어제도 마찬가지, 어제도 오전에 화장품, 네, 그 다음에 네, 컨텐츠 웹툰 움직이고, 네, 그 다음에 로봇 좀 추세 살려놓고, 신재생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장 막판에 네, 다시 한번 또 화장품과 네, 그리고 네, 그 웹툰 관련 네, 컨텐츠가 움직이고, 게임도 역시 네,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금, 어, 상당히 활발한, 네, 수-, 어, 상당히 활발한 순환매가 나오고 있고, 그 당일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분봉상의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 매매를 이제 한 번 할 거를 두세 번 할 수 있는, 네, 그럼 지금 계속 공간이 형성됐다는 말이 이런, 네, 그 내용인 겁니다. 오전에 한 번, 네, 그 일 차 단기 시세 준 종목군들, 네, 추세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제 오후에 다시 한번 또 이제 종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네, 다음 날, 어, 추가 상승이라든가 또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번 간헐적인 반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역시 네, 가장 중요한 지금 이제 지속성, 테마별 이런 지속, 네, 지속성이 네, 좀 형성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이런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어, 일월 집중해서 매매하고 있는데, 역시 오늘은 이제 그 후발주자들과 네, 그리고 이제 주도주들, 기존 주도주들의 이제 반복 타점이에요. 지금 타점들이 다 이러네요, 회원들. 지금 보시면은 네, 컨텐츠 웹툰 쪽에서도 이제 캐리소프트도 이런 그 일월 달에 이런 조정의 상하단에서 다 박스권 상단으로 지금 올려놨습니다.
그쵸? 다 올려놨거든요. 여기 키다리 스튜디오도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디엔씨 미디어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죠? 네, 그리고 네, 대원 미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쉽게 말해서 핑거스토리라든가 이제 미스터블루 일, 이 등이네요. 네, 이런 애들을 쫓아가면서 이제 삼파동 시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는, 그쵸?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준비하면 네, 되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이제 후발주자들 있죠? 엠비티. 네, 이런 애들도 한번 다시 한번 좋은 각도로, 네, 다시 네, 좋은 각도로 이렇게 돌려놨어요. 언제든지 어, 튈 수 있는 위치인 겁니다. 그렇죠? 네, 여기 뭐 배당락일 이슈, 네, 그다음에 양도세 회피 이슈, 네, 이런 것들을 한번 밀렸던 각도를 어, 이제 앞선 네, 그 주도주군과 똑같이, 네, 똑같이 다시 각도를 만들어 놨고, 어, 핑거스토리라든가 미스터블루는 여기가 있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아까 디엔, 어, 뭐 이등주군 디엔씨 미디어, 뭐 키다리 스튜디오, 뭐 대원 미디어 얘네들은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붙여놓고 이제 후발주자들도 네, 추세 전환을 시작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쪽도 이제 한 번 더 추가 타점들이 이제 있어요. 네, 한국 화장품 제조도 마찬가지고, 저 앞서 말씀드린 연우네요. 그렇죠? 네, 최근 네, 외국인 기관 수급 좋고요. 네, 그리고 네, 역시 또 다 차트가 다 똑같죠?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박스권도 상단까지 이쁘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눌림 주면은 다시 또 모아가는 타점인 거고, 네, 돌파할 때는 이제 새로운 시세를 누리면 되는 겁니다. 네, 저희가 만 팔천 원 초반 라인에 이제 네, 모아놨고, 네, 일 차 시세 네, 수익 실현했고, 이제 다음 구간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화장품 추가하는 어, 관심 종목군으로 이제 한국 화장품 제조, 네, 이 정도만 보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지금 연우, 네, 청담글로벌 대비 네, 조금 밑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인데, 그렇죠? 네, 루닛, 네, 그리고 핀텔, 네, 그리고 이노룰스, 네, 이런 식으로 네, 보면 돼요. 후발주자들. 우리 이노룰스의 지금 타점이 우리 처음에 네, 추천드린 인공지능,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네, 이런 타점과 네, 지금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한번 네, 일 차 시세가 나온 애들은 이제 눌림목을 기다리고 계속 지금 매매 컨셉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네, 어, 일 차 목표가 전체가 도달한 종목군들은 이제 눌림목을 기다리시고 이제 후발주자들, 네, 후발주자들을 이제 그 접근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후발주자가 있다라는 건 아직 이 섹터의 추세, 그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거기 때문에, 네, 그 한 번 더, 네, 한, 한 두 번 정도의 순환은 계속 네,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이랩도 이제 이쪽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개별 주식인데, 제가 이제 요거 종목들은 왜 올려놨냐면 그냥 태, 태양광 풍력 신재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네, 신재생과 로봇, 로봇의 지금 차트가 똑같죠?
그렇죠? 네, 작년 하반기 특히 십일월, 아, 십이월 네, 하락을 이렇게 벗겨내고서 이렇게 지금 돌려 세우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는 이제 이쪽이 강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신재생과 로봇도 네, 추세 관리하는 네, 그런 모습들이 나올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특히 태양광, 풍력, 그냥 풍력은 씨에스 베어링, 네, 태양광은 그냥 현대에너지 솔루션, 대명에너지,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 two track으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다. 강한 쪽, 네, 그 상승 추세 유지해주고 있는 중국 관련주와 뭐 인공지능 관련 애들, 네, 그리고 기존 주도 섹터의 반등 플러스 추세 전환, 네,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네, 지금 주도주 군으로 네, 순환매 계속 맞춰서 가는 장입니다. 일단 어, 외국인이 코스피 네, 대형주로 하단 지지력 확보해주고 있고, 네, 그리고 코스닥은 네, 칠백 선을 넘어서면서 네, 중소형 랠리가 본격적으로 다시 네, 시작되고 있습니다. 심리적인 마지노선 칠백 선을 계속 말씀드렸고, 네, 그리고 일월에는 중소형 랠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원들. 이제 한, 보통 계속 이랬었거든요. 네, 지금 오, 올해도 마찬가지인데, 저 이제 십이월에 이제 그 배당 이런 이슈로 인해서 이제 기관 중심으로 한 네, 대형주 중심으로 좀 수급이 몰려 있었다면, 네, 이제는 네, 중소형 쪽으로 네, 지금 활발하게 또 테마군까지 형성하면서 네, 순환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지속되니까 네, 계속 이런 중소형 순환매에 맞게끔 네, 또 시장과 동조화시키면서 네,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후속주가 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어제 좀 많이 챙겼기 때문에 자, 우리 각 주도 섹터군들의 네, 후발주자들 네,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